여러분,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는 Future Coming Up car 채널입니다. 미래의 차량, 가장 핫한 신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곳이죠. 오늘 영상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바로 2026 현대 그랜저 클래식입니다. 레트로 감성과 미래적 디자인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이 차량, 지금부터 외관, 실내, 그리고 모든 포인트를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이런 멋진 차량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전면 디자인부터 볼게요. 한눈에 확 들어오는 건 역시 parametric front grille과 full wide LED light bar입니다. 마치 콘셉트카 같은 느낌. 굵고 선명한 라인, 낮고 넓은 차체 덕분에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하죠. 측면을 따라가 보면 우아한 실루엣이 인상적입니다. 쿠페 스타일의 roofline, flush door handle, 크롬 라인, 그리고 20인치 터빈 스타일 휠까지. 보는 순간 이건 프리미엄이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입니다. 후면부로 가면 또 한 번 감탄하게 됩니다. 전면과 통일감 있게 연결된 후면 LED light bar, 깔끔하게 정돈된 리어 범퍼, 감춰진 머플러까지 전체적으로 매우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심플한 그랜저 레터링 로고도 정말 고급스럽죠. 그리고 하이라이트 실내입니다. 문을 여는 순간 그냥 자동차가 아니라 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느낌이에요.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퍼지고 천연 wood trim, 친환경 가죽, brushed 알루미늄이 고급감을 더합니다. 대시보드는 curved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한 화면에 통합되어 있고, floating 스타일 센터 콘솔에는 무선 충전, LED 무드 조명, 시계처럼 생긴 고급 기어 selector가 자리 잡고 있어요. 뒷좌석 승객도 배려했습니다. Legroom 넓고 reclining 시트, 독립 공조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요. 뒷좌석도 거의 VIP 라운지 수준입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프리미엄 오디오. 보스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마치 콘서트홀에서 음악을 듣는 기분을 줍니다. 외관과 실내는 완벽하게 확인했죠. 그럼 이 차량의 심장부, 엔진, 퍼포먼스, trim, 가격은 어떤지 지금 바로 이어지는 파트 2에서 확인하세요.
자, 파트 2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앞에서 외관과 실내를 자세히 살펴봤다면 이제는 성능과 가격, 그리고 trim 구성에 대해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먼저 powertrain부터 보겠습니다. 2026 그랜저 클래식은 두 가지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2.5리터 터보 인라인 4기통 가솔린 엔진, 최대 290마력, 토크는 42kg 수준입니다. 부드러운 변속을 지원하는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일상 주행은 물론 고속에서도 안정적이고 강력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1.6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시스템 합산 출력은 225마력, 연비는 리터당 약 19km 이상을 기대할 수 있어 출퇴근이나 장거리 주행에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완전 전기차 버전은 2027년쯤 출시될 가능성이 있지만 이번 2026 모델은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옵션만 출시됩니다. 주행 성능은 전체적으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고속에서도 안정적이며 스티어링 반응은 날카롭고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줍니다. 노면 소음 차단도 훌륭해서 정숙성도 우수하죠. 그리고 최신 ADAS 시스템이 대거 탑재됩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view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2까지 반자율 주행 기능이 매우 향상되었습니다. 이제 trim 구성을 정리해보면 1세 trim 기본형이지만 full LED 라이트, 디지털 클러스터, 첨단 안전 사양이 모두 포함됩니다. 2 셀 trim 통풍 가죽 시트, panoramic 선루프, ambient light, 보스 오디오 추가. 3 리미티드 trim 최상위. 나무 마감재, 후석냉 온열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모든 ADAS 풀 옵션 탑재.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세, 약 5천원만 원대 초반. 셀, 약 5,500원만 원. 리미티드, 최고 사양은 약 6,300원만 원 수준. 하이브리드 옵션은 각 trim별로 약 200에서 300만 원 추가 예상됩니다. 동급 수입차 대비 가성비가 매우 뛰어나며 디자인, 성능, 편의 사양 모두 고루 갖춘 차량이라 할 수 있어요. 렉서스, 아우디 A6, BMW 5 시리즈까지 고려 중이라면 이 그랜저 클래식을 꼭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trim이 마음에 드시나요? 가솔린, 하이브리드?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